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 뭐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좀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데일리 블린드, 공 잡는 마스체라노, 하키미가 받아줍니다. 마테우스의 볼터치, 리오넬 메시입니다. 오늘도 축구의 신이 출전합니다. 그라운드의 파괴자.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오늘은 전력차가 좀 있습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 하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언제나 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그럼요. 겸손하게 준비해야 됩니다. 자만하지 말고요.
루카스 토로, 안테 부디미르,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루디 펠라. 전개해야죠. 이강인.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슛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실수 없이 해결합니다. 아, 이 상황은 무조건 마무리해야죠.
그렇죠. 지금은 뭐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Goal for Real Madrid in the 22nd minute, number 21, Lionel Messi.
1대1로 맞서는 상황도 아니고 2대1이거든요. 네, 완벽합니다. 비교적 쉬운 득점 찬스였죠. 마무리도 깔끔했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레알 마드리드의 프리킥. 마테우스인데요. 자, 호날두. 자, 이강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좋은 크로스 찬스죠?
골이 되는 듯 했습니다만 골라인 아웃입니다. 옆으로 살짝 빠져나가는 헤딩 슈팅.
네, 지금 돌려놓기는 잘 돌려놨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마스체라노 움직입니다.
전반전 근소한 차로 리드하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카카 움직입니다. 좋은 기회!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마스체라노. 자, 굉장히 짧게 느껴지는 추가 시간 2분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단 한 번 정도의 공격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전반전 레알 마드리드가 이름값을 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호날두가 나타났습니다. 이래서 축구 모릅니다. 전력차가 큰 두 팀이었는데 오늘 막상 경기를 해보니까 두 팀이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상대팀에 대한 약점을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루디 펠러 과감한 슈팅! 하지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정확한 방향으로 가진 못했습니다.
네, 하지만 괜찮습니다. 키퍼 타이밍을 빼앗는 아주 좋은 원터치 슈팅이었습니다.
메시인데요. 리오넬 메시의 시대가 좀 더 길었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마음을 갖는 축구 팬들 많겠죠?
그렇죠. 메시의 전성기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축구 팬들은 축복입니다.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좋지 못한 크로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슈팅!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들어갔어요. 예상대로 흘러갑니다. 오늘 많은 슈팅을 때리고 있는데요. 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뭐 예상대로 일방적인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Real Madrid in the 16th minute, number 33, Rudi Voller.
아, 계속 두들긴 끝에 또 득점이 됐습니다. 야, 상당히 기술적인 슈팅이네요. 키퍼가 막기 힘든 예리한 각도, 그리고 파워가 겸비됐어요.
루카스 토로, 마스체라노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수비 제쳤습니다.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16.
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네, 세트피스 찬스가 왔죠.
루디 펠라. 자, 반칙 선언됩니다. 프리킥이죠. 주심이 치즈를 꺼내는군요. 옐로 카드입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제꼈어요. 이강인.
아, 돌파됩니다, 이강인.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찬스죠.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라인 벗어났습니다. 레알의 스로인. 이강인. 마드리드 감독 오늘 관리를 잘하는데요. 전반전부터 줄곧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루벤 가르시아 산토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주심이 골문 앞을 가리켰습니다. 골킥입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4.
카를로스 움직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때렸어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골키퍼 지금 정신없이 얻어맞고 있는데요.
Goal for Real Madrid in the 90th minute, number 19,
완전히 멘탈이 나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상대의 기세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추가골이죠.
Cristiano Ronaldo.
루벤 가르시아.